야, 짬용어가 어디서 왜 튀어나와? 임마 이거 마이크. 아니, 넌 내 방송만 보니? 예? 거기 거기 밖에 비오니? 음, 먼지나게 맞자. 예? 지난번에 한번 버르장머리를 좀 살짝 고쳐놓긴 했는데 여러분 맞죠 여러분들? 어, 아직까지 조금 어, 나사가 조금 그죠? 예, 덜 좋아진 것 같다. 나사가 조금 덜 좋아진 것 같은데 오늘 여러분들 살짝 조금 더 예, 신경 써가지고 좀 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음. 매너 파일럿 뭐 그냥 뭐 그까이 거 그냥 뭐 대충 그냥 뭐 아, 어, 이 쉐이크 예. 어 조금 맛이가 가버리니까. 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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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만 꽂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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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<laughs> 한 개를 꽂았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예. 아, 매너 파일럿 한 개 삼천 원 있었습니다. 예, 꽂았습니다. 일단은. 예. 참고 부탁드립니다. 감사드리고요. 뻐뻐뻐뻐뻐뻐 하나 꽂았습니다. 예. 매너 파일럿 하나 더 삼천 원. 예. <laughs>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 감사드리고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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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냐. 음, 취소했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어, 마린 세 마리면 어, 어, 들이댈 만도 한데. 오늘, 오늘은 살짝 쫄아있네. 아니, 왜 오늘 시작부터 이런 급발진을 하냐? 예? 당황스럽게. 야, 이거, 야, 이거 맞아? 예? 어, 조금, 어, 쌀 것 같은데요, 형들? 예? 야, 이거 맞냐? 어, 거, 거, 어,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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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금 리버가 아니라 이번엔 파워 리버 갑니다. 감사드릴게요. 맞죠? 아까 전에 파워 리버 못 자른 분 계셨잖아요. 그죠? 맞잖아요. 어, 희한하. 이 자식이 보고 있네. <laughs> 이런 상큼한 녀석 같은 이런. 야, 레이스 보고 있네. 야, 이거 맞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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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맞냐? <laughs> 예? 저, 야, 야, 너 이거 맞냐? 아, 야, 아, 아. 야, 이거 맞아? 아, 어, 기르지 말. 어, 어, 어. 보고 있니? <laughs> 귀여운 녀석. 어, 조금 맛이 갈 것 같은데요, 형들. 예? 아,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, 여러분들, 이거 진지하게. 예? 여러분들 이거 맞습니까? 아, 이거 어떡하지? 야, 셔틀 속업도 포기하고 여러분들 간 건데 이거 어떡하냐? 여러분 진지하게. 셔틀 속업도 지금 포기하고 사실 이게 지금 예? 예? 아, 나 양반이 골 때리네 이거. 예. 조금 여러분들 맛이가 조금 갈 것 같은데요, 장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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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예? 야, 이거 맞아? 예? 야, 이거 맞냐? 예? 어, 야? 어, 야? 야, 이거 맞냐고, 딸. 어, 쉐이크 러브 게럴 프로포 할래, 파우자냐. 어. 예?
어, 이거 여러분들 조금 맛이가 조금 갈 것 같은데요, 양들. 어, 조금 어, 쌀 것 같은데요, 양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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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크들, 에너 퍼퍼 할레 아 바다나 응, 응, 응. 어딜 와? 예? 어? 어? 예? 예? 아니 이것은 저걸로 로 아니 아 아 파워미버 힘을 내요 파워 두꾸다까 두꾸다까 둥 따까 둥 따까 숭구당당당당당당당 파워미버 힘을 내요 슈퍼 파워 오육칠팔 감사드리고요. 뽕삼 뽀라이 러 쌈벨 러 꽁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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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나 주세요. 감사드리고요. 뽕삼 뽀라이 러 쌈벨 러 꽁달 꽁달 꽁달. 예? 이거나 먹으세요. 감사드리고요. 어. 예? 예? 어, 조금 뭐라고요? 조금 어, 쌀 것 같은데요, 양들 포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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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 예? 오육칠팔 칠원 감사드리고 뽕삼 뽀라이 러 썸벨 러 꽁달 러 꽁달 러 꽁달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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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조금 뭐라? 예, 조금 어, 쉐이크 결합인가요? 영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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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예? 어, 어, 들어갑니다. 감사드릴게요. 여기 멀티는 먹지 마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로, 비, 도, 비, 엘, 엘, 오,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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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워미버 힘을 내줘요. 슈퍼 파워. 예. 베스핀, 어, 베르핀, 어, 베스핀, 어, 가르, 가르, 어, 게이트는 조금 더 꽂아주는 에너러, 뭐, 뭐, 모슬러, 에너러, 리걸, 리걸, 포. 예? 오육칠팔구십삼 감사드릴게요. 진로 생산 조금만 더 들어가주는 모슬럽이니까요. 몰래 멀티는 체크랑 볼라는 들어갑니다. 감사드리고요. 어. 베스핀 로 가루 통나 베스핀 로 가루 넣어주는 모슬럽 이걸 포 할래 보잖아. 아야. 어, 조금 어 지려버릴 수도 있어. 애씨 여기 많이 있어요. <laughs> 여기 많이 있어요. 에너라이 아아아 아, 그런 거 말로 안 하다. 어, 조금 어 쌀 것 같은데요, 장들. 예? 맛이가 조금 뭐라고요? 조금 가버리니까. 예? 어, 야너 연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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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왈크 왈크 왈크요. 예? 조금 어 지려버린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 친구 어떡하죠, 여러분들? 예? 에, 어, 예? 짬영호 왜 말이 없냐? 칭냥냥 칭냥냥냥냥 칙칙칙. 예? <laughs> 예? 짬영호 왜 말이 없다요? <laughs> 그러지 마요. 어, 예? 예? 아니 이 친구 정말 왜 이런? 예? 예? 끼리지는 마요. 어. 예? <laughs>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아시겠죠? 어? 어! 간다! 어!
어, 짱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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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? 어, 기르지는 마요, 포피, 포피다. 에너 나는 없으면 그 빨리 타. 예? 오, 육, 칠, 팔, 구, 감사합니다. 러드리 러브냐 러름냐 름냐 러름냐 름냐 러 고고고고고고고 어 코터 디벨롭 봉삼 볼라일러 러 봉삼 볼라일러. 예? 어 조금 지려버릴 것 같아요. 나한테 그러지 마세요. 이 친구 정말 나한테 왜 이러는 겁니까? 어? 예? 예? 아니 이 친구 정말 왜? 예? 예? 에너 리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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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예? 어 조금 지려버릴 것 같아요. 예? 예? 나는 파워리버를 보여줄 의무가 있는 사람이라고. 요로로로로로 젠틀 포포 할래 보장아. 응응응 어어어어 아아 응응응응응 어장. 예? 예? 어 조금 지려버릴 것 같아요. 나한테는 그러지는 어? 예? 어, 땅 어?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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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쓰레기까지? 뭐지? 예? 야 이거 맞습니까? 예? 아니 굳이 쓰레기까지 이 양반 와이파는 게 씨방따까 씨방따까리 씨방따까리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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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뭐냐? <laughs> 예? 어 조금 어 지려버린 것 같은데요, 장들포. 예? 예? 이런 이 기르크 어, 어 요티 어 조금 어 지려버릴 것 같아요. 나한테는 그러지는 마요. 예? 아 미네랄 없어요.
아, 야. 여기 뭘지는 모르겠지요. 바로 또 눌립니다. 감사드리고요. 한번 먹긴 먹어야 되겠는데? 사이즈가 아닙니까, 여러분들? 예? 예? 형들포 한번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아닙니까? 어, 어, 피카 피카 피카츄. 예? 어, 네커스 에너 올라가 어, 주는데요. 어, 야, 간다. 두루가. 예? 어? 여기 병력 조금 많은 것 같은데요, 형들. 이거 어떡할까요, 형들? 퍼퍼. 예? 어? 예? <laughs> 왜 이렇게 화가 났냐, 얘는. 예. 진정 좀 해요. 잠영호. 잠영호. 예? 여기 먹었겠네, 여기 딱 보니까. 어, 맞나요? 어. 간다! 들어갑니다. 가자. Let's go. 빤스 먹고 소리 에너 질클럽 에너 러브 폴디럽 에너 앙 칭냥 앙 칭냥냥 냥냥냥 칙칙칙칙 에너 러브 다이니 러브 스트롱 발로 어러 짱 짱 아 짱 어 짱 응 칭냥냥 칭냥냥. 예? 뭐라고요? 예? 어 조금 어 싼 것 같은데요, 형들포. 에너 러브 다이니 어 스트롱 에너 어 발로 땅 아, 아 미쳐버릴 것 같아요. 러러러러 젠틀포. 야, 없냐? 예? 어, 키리지는 마열포. 예? 일, 이, 삼, 사, 오 들어갑니다. 감사. 어, 드릴러 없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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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, 고, 고, 러, 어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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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, 투, 벨라, 뽕, 삼, 플라이, 러. 예? 야, 간다. 가자. 쓰리, 투, 원, 번지, 어, 지게라, 어, 아, 아, 어, 어디게 임마, 여기지. 예, 이거나 먹어, 이 자식아. 이거나 지금 감사하고요. 뽕, 삼, 플라이, 러, 삼, 벨라, 러, 꽁, 달러, 꽁, 달러, 꽁, 달. 예? 아이고, 열두 시 먹으려고. 열두 시 리콜 간다. 어, 거길 왜 가냐? 어, 여기 간다. <laughs> 어, 쓰리, 투, 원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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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길 왜 가, 내가? 에너다이밍 업 그런 거 발로 창, 창, 창. 감사드리고요. 어, 어, 조금 어, 살 것 같습니다요, 형들포. 예? 조금 어, 간 것 같은데요, 형들포. 할래 보겠나. 어, 어. 조금 지려버린 것 같아요, 형들포. 어, 리크, 리크, 리크요. 예? 여러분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 친구가 이쪽을 먹을 것 같단 말이에요. 이쪽 치면서. 아닙니까, 여러분들? 여러분들 제 말이 틀렸습니까? 누가 말 좀 해줘. 어? 어 도망갑니다. 감사드리고요. 뽕삼 볼라로 썸벨로 꽁다. 예. 마시가 조금 어 가버 가버 가버립니까? 아, 기르지 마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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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나 먹어요. 좋아요.
<laughs>
너의 존재가 느껴지는 생각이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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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뭐시 어쩌고 어째? 예? 예? 어냐? 가자! 봉산포 라일로 선배로 꽁달러 꽁달러 꽁달. 예? 에노 다이너 롱스롱 그 발로 어장 어장 칭냐 아 아 어장. 예? 예? 음. 여러분들 짬영호가 여러분들 그래도 예, 인간이 아예 덜 된 친구는 아니에요.